자, 앞에는 무사고 차량이라서 어, 십오 년식이니까 지금 한 칠 년, 팔 년 정도 지나서 뭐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사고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부러 도색은 안 했어요. 하지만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녹이 슬기 때문에 자, 부득이하게 도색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뭐냐?
요거 붙인 차를 다시 가져오면.
시세보다 오십만 원, 백만 원 더 쳐드려야 돼. 좋았던 점.
자, 여러분, 자, 오늘은 삼 점 오 톤 어, 영업용 넘버 포함해서 어, 판매한 차량입니다. 자, 요거 출고 영상 찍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 자, 요 차량은 어, 얼마 전에 저 수원에서 통으로 이제 매입해왔던 차량입니다. 자, 요거 대구분이, 어, 대구에서 오신 분이, 어, 차량을 이제 통으로 같이 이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보시다시피 대구 넘버로 바꿔서 이렇게 출고 이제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차량은 현재 십오 년식의 카고 차량입니다. 자, 광폭은 아니고요. 일본, 일반 정품 카고 차량입니다. 이 원래 수원에서 저희가 매입했을 당시 이 원차주 분께서 어, 이제 요 차량이 십오 년식인데 십오 년 그 당시 새 차를 뽑으셔서 어, 영업용 넘버 우리 디젤트럭에서 이제 구매를 하셨던 분입니다. 자, 그런데 십오 년식인데 주행거리가 현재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자, 그 말인즉 일을 잘 많이 안 하셨어요. 일 많이 안 하셔가지고 연식은 십오 년식이지만 주행거리는 십사만 킬로미터로 뭐 짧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은, 자, 앞에는, 어, 무사고 차량이라서 어, 십오 년식이니까 지금 한 칠 년, 팔 년 정도 지나서 뭐 세월의 흔적은 있지만 사고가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일부러 도색은 안 했어요. 하지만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녹이 슬기 때문에 자, 부득이하게 도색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도색을 해서 깔끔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앞뒤 타이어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실내 한번 볼까요? 오. 자, 아쉽게도 골드 옵션은 아닙니다. 자, 그냥 일반 기본 사양인데 주행거리는 십, 현재 십사만 삼천이백십이 킬로미터를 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영업용으로 사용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운행 기록에 있고 블랙박스랑 그 다음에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있네요. 자, 이제 날이 덥잖아요. 에어컨 필수로 이제 체크를 해야죠. 자, 자, 그럼 오늘도 삼 점 오 톤 어,
주행거리 십사만 삼천이백십이. 내비 있고 수동기어, 운행기록계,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Uh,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